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트로트 가수 황영웅 씨에 대해 좀 더 깊이 있게 다뤄보려 합니다. 많은 이들이 황영웅 씨의 비밀병기가 그의 노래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그의 진짜 매력은 노래를 넘어서는 것이죠. 황영웅 씨의 진정한 비밀병기는 바로 그의 인간미와 진실된 감정 표현입니다. 무대 위에서뿐만 아니라 일상에서도 그는 팬들과의 소통을 중시하며 모든 이들에게 진심을 다해 다가갑니다. 그의 소탈하고 친근한 태도는 사람들로 하여금 그를 더욱 사랑하게 만드는 요소 중 하나입니다. 또한 황영웅 씨는 강한 책임감과 봉사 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는 다양한 사회공헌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며 자신이 받은 사랑을 사회에 환원하는 방법을 항상 고민합니다. 이러한 모습은 그가 단순한 연예인을 넘어 진정한 사회의 롤모델로 자리매김하게 해주었습니다. 그의 또 다른 비밀병기는 바로 그의 끊임없는 노력과 자기개발입니다. 황영웅 씨는 언제나 자신의 한계를 넘어서려 하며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의 이러한 점은 많은 젊은이들에게 큰 영감을 주며 그들이 자신의 꿈을 향해 나아가도록 격려합니다. 황영웅 씨의 이 모든 특성이 결합되어 그를 트로트 음악계의 차별화된 아이콘으로 만들었습니다. 그의 노래는 분명 그의 재능을 드러내는 중요한 부분이지만 그의 인간미와 깊은 내면의 강점이 그를 진정으로 빛나게 하는 비밀병기입니다. 여러분, 황영웅 씨의 이러한 매력적인 특성이 그의 지속적인 인기의 비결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의 다음 활동을 기대하며 계속해서 그의 여정을 함께 응원해 주시길 바랍니다. 황영웅 씨가 앞으로도 우리에게 많은 영감과 기쁨을 선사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음 소식에서 또 만나요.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